자, 안녕하세요. 나이쓰입니다. 오늘은 음성에 있는 조그만 둠벙을 찾아왔습니다. 아시는 분이 이곳에 조그만 둠벙이 있는데 그곳에 배스가 있다고 해서 무작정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지금 자, 조금 음산한데요? 찾았습니다. 자, 이것인데 <laughs> 진짜 작습니다. 진짜 작아. 완전. 뭐 가물치하고 여기 뭐 배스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정말 작습니다. 과연 배스가 있을까 여기? 아, 풀이 많네. 아, 여기 풀이 많아서 쇠도 고기 있다면 쳐야 되는데. 예, 풀이나 개구리밥 이런 게 많으면 황동비들을 빼시고 하시면 노싱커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으시거든요. 아, 이 기대를 안고 왔다, 입질. 근데 작다. 씨. 아우, 오, 뭐야. 있긴 있네. 근데 씨알이 너무 작은데, 이거? 아무튼.
쭈빼기.
완전 둔벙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한 바퀴 도는데 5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저수지 한 바퀴 도는데. 저수지는 아니죠. 그냥 둔벙입니다, 진짜. 이런 곳에 배스가 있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아우, 이게 너무 작은데, 애들이? 나이스. 오케이. 입질 왔나? 오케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이런 거 잡으러 왔죠, 지금. 자, 일자 배스. 우선 topwater 아침 시간이라서 활성도가 좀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 그다음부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이쪽부터 캐스팅, 대기, 액션, 워킹도독 액션입니다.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전혀 정보가 없는 곳이라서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역시 채터베이트가 나오네. 아유, 작다, 씨. 으, 씨. 이런, 씨. 와, 이거 끝장이네, 포인트. 그냥 그림만 좋은 거지, 또, 씨. Nice, pulling bite. 아, 얘들이 힘이 없네, 여기 애들은. 아이고, 빠졌다. 이거 왜 이렇게 다 빠져. 나이스.
뚝배기, 뚝배기.
떨어지는 거 봐라. 아이고. 와. 물이 빠지니까 이게. 오, 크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나마, 씨. 그나마 오늘 잡은 것 중에 가장 준수한 시야. 또 빠질 뻔했네. 아씨. 나이스. 채터베이트. 저수지 전반적으로 저기 이제 한 바퀴 도르고, 그 다음에 상류 쪽에서 쭉 이제 이쪽 길 쪽으로 쭉 내려와 봤는데, 장애물, 뭐 수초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포인트 잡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쪽 가쪽으로도 고기들이 있긴 한데 지금 배수가 진행되는 형태라서 예민합니다. 많이. 소류지 지금 탐사 음성권 두 번째 장소에서 오늘 낚시를 해봤습니다. 저수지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다고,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음성권 소류지입니다.